할렐루야! 5월 마지막 주 청소년 예배에 나온 모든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암송구절 선포하고 시작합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출애굽기 3장 5절 말씀. 아멘. 이제 믿음으로 사도신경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나의 힘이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갑시다. 나아갈 수 없고 물러설 길 없을 때에 주님은 나에게 그 품으로 오라 하네. 의지할 이 없고 외로움에 지칠 때에 주의 날개 그늘 주의 품에 거하리라. 나의 힘 되신 주 찬양하라. 주 이름 하늘 위 높이어라. 끝없이 영원한 주의 사랑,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위대한 일하심 찬양하라. 기묘자 모사라 전능의 왕, 온 땅에 가득한 주의 사랑, 주의 선하심 선포하라. 우리 다시 처음부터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나아갈 수 없고 물러설 길 없을 때에 주님은 나에게 그 품으로 오라 하네. 의지할 이 없고 외로움에 지칠 때에 주의 날개 그늘 주의 품에 거하리라. 나의 힘 되신 주 찬양하라. 주 이름 하늘 위 높이어라. 끝없이 영원한 주의 사랑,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위대한 일하심 찬양하라. 기묘자 모사라 전능의 왕, 온 땅에 가득한 주의 사랑, 주의 선하심 선포하라.
다시 한번 나의 힘 되신 주,
나의 힘 되신 주 찬양하라. 주 이름 하늘 위 높이어라. 끝없이 영원한 주의 사랑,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위대한 일하심 찬양하라. 기묘자 모사라 전능의 왕, 온 땅에 가득한 주의 사랑, 주의 선하심 선포하라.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나의 힘 되신 주,
나의 힘 되신 주 찬양하라. 주 이름 하늘 위 높이어라. 끝없이 영원한 주의 사랑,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위대한 일하심 찬양하라. 기묘자 모사라 전능의 왕, 온 땅에 가득한 주의 사랑, 주의 선하심 선포하라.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선포하라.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선포하라.
아멘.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선하심을 선포합니다. 아멘. 우리 마음의 고백으로 찬양합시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우리 다시 찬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우리 목소리 높여서 찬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목마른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기쁨으로 고백하는 찬양의 시간 되었나요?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도 놀라운 은혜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3장 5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쓰임받는 인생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1만 시간의 법칙으로 잘 알려진 아웃라이어의 저자 말콤 글래드웰은 누구나 1만 시간 동안 한 가지에 노력한다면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 아웃라이어라고 부릅니다. 아웃라이어란 행동과 사고방식이 평범한 수준을 넘어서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나 저자가 책을 통해서 독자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은 1만 시간의 법칙도 중요하지만 1만 시간이 주어지는 기회와 환경 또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모세도 아웃라이어 같은 삶을 살았던 인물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로 얻은 기회와 환경 속에서 애굽의 왕자의 신분으로 살았습니다. 엄청난 강대국이었던 애굽에서 자란 모세는 40년간 최고의 교육을 받으며 훌륭하게 자랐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렇게 훌륭하게 자랐는데 하나님께 당연히 쓰임받겠죠?
그러나 놀랍게 지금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엔 아웃라이어처럼 정말 젊고 뛰어나 보이는 애굽의 왕자 시절의 모세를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도망자의 신세로 광야에서 40년간 초라하게 늙어버린 80세의 모세를 부르시고 사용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모습은 사람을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기준과 인간의 기준이 다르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의 딸 십보라와 결혼하고 장인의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습니다. 하루는 모세가 양떼를 끌고 하나님의 산 호렙을 찾았을 때 기이한 현상을 목격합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데 나무는 타지 않는 것입니다. 모세는 호기심에 이끌렸고 나무를 확인하기 위해 다가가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너무 두려워 얼굴을 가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짖음을 들었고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인도할 지도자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줄 것을 선포하라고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러나 모세는 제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합니까? 라고 자신 없는 모습을 보입니다. 실패자로 살아온 광야에서의 생활이 모세를 자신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모세의 대답에 하나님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모세의 부르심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의 특징 첫 번째는 나를 내려놓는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 나를 내려놓아야 할까요? 오늘 말씀 속 하나님은 호렙산에서 모세에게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대 근동 지방에서 신발을 벗는 것은 존경을 나타내고 겸손을 드러내는 행위로 간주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은 성전에서 맨발로 사역했으며 오늘날에도 랍비는 회당에서 맨발로 제사장의 축도를 선언합니다. 즉 맨발이 되는 것은 겸손의 표시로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권리를 내려놓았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40년간 도망자 신세로 미디안에서 광야 생활을 한 모세는 애굽 왕자로서의 권리와 학문적 지식, 자신의 능력이 보잘것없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자신의 신을 벗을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셨고 그때가 왔을 때 마침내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이끌어낼 지도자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모든 권리와 능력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나를 내려놓지 않는다면 하나님께 순종할 수 없습니다. 또 하나님께 순종할 수 없다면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께 쓰임받기 어려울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 지식, 생각, 또 나만의 계획을 내려놓을 수 있나요? 아직 내가 포기하지 못하고 자랑으로 삼는 것이 있다면 모세처럼 다 내려놓고 순종의 걸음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붙드심을 경험할 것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나를 내려놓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나를 내려놓는 사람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신을 벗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기 위해 바로에게 가라는 말씀을 5번이나 거절합니다. 왜? 두려웠겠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당장 이전의 실수들, 자신의 연약함들이 생각이 나서 두려웠을 거예요. 이러한 모습은 모세가 과거의 실패 속에서 벗어나지 못했음을 보여줍니다. 40여 년의 세월 속에 그는 자존감과 자신감을 완전히 잃어버렸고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사람이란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모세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반드시 모세와 함께 하실 것이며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책임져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함으로 순종했지만 연약한 인간은 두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할 것이 없는 것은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따르는 사람은 하나님이 반드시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신을 벗고 거룩한 하나님의 땅에 함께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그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는 삶의 어느 자리에서나 두려움이 아닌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서두에서 왜 모세는 정말 교육도 잘 받고 힘도 강한 젊은 시절이 아닌 정말 나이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부르셨을까라는 그 질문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질문에 대해 신을 벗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신을 벗는다는 것은 그런 의미는 자기의 생각과 능력 그리고 자랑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자기 자신을 낮출 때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쓰임받을 자로 부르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늘 내 생각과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청소년 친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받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여러 정말 생각들, 여러 마음들, 여러 계획들이 때로는 하나님보다 앞서서 우리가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저의 생각과 저의 마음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손에 붙들린 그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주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때로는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눈에 보이는 여러 상황들, 환경들, 거기에 집중하다 보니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는 상황이 아닌 나의 생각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뜻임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오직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자신을 내려놓고 주님만을 의지하는 그 인생으로 살아가는 이번 한 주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주님 알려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한 주도 말씀 붙잡고 승리하며 기쁨 충만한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 친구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다음 주일에 만나요. 안녕!